어떤 버스 차고지에서 팔 분, 좌석버스는 십이 분 간격으로 출발한다. 팔 분 간격으로 출발한다. 십이 분 간격으로 출발한다. 어, 일곱 시에 이제 출발을 할 거고요. 어, 다시 동시에 출발하는 때는 언제냐 그랬어요. 그럼 일반 버스가 팔 분, 팔 분, 팔 분, 팔 분, 팔 분 이렇게 가는데 좌석 버스가 십이 분, 십이 분 이렇게 가거든요. 십이 분, 십이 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생각해봐. 언제 동시에 다시 출발해요? 팔, 팔, 팔 세 번 지난 이십사 분 될 때 처음 다시 동시에 출발하죠. 십이, 십이 된 바로 그때. 이런 거를 생각하는 거거든. 이렇게 팔을 더하다 보니 십이를 더하다 보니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 여기가 바로 최소 공배수라는 곳이야. 어, 팔을 더한다는 것은 팔을 곱하는 것과도 같아요. 그래서 팔의 배수가 십이의 배수가 같아지는 부분에서 동시에 다시 출발하게 되니까 최소 공배수가 의미 있어. 이런 걸 알아낼 때는. 음. 그래서 일 번은 좀 직관적으로 문제를 해결한 거고요. 그러니까 팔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겠구나, 아하 라고 스스로 좀 깨달아 알 필요가 있죠. 팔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를 내가 구해야 하겠구나. 상황이 이해가 가면 그게 와요. 어, 중요한 건 이 상황을 이해해 주는 거야. 그래서 어떤 그림을 그려서 이해하는 것도 보람이 있죠. 음. 그럼 팔은, 어, 어, 팔은 이의 세제곱이고 사, 삼, 십이, 십이는 이의 제곱 삼이죠. 음, 그럼 최소 공배수는 큰 거 쓰고 남는 건 다 갖다 써라. 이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적어주는 것입니다. 팔, 삼, 이십사가 되는 거죠. 끝. 그래서 이십사 분이다 이렇게 말해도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 학교에서 시험 볼 때는 약간 이런 식의 답을 이제 바라는 거지. 이걸 가르쳐 줬으니까 좀 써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자, 어느 공원에 산책로를 도는데 이십팔 분 걸리고 B는, 어, A는 이십팔 분 걸리는 사람, 산책하는데 말이죠. 그리고, 어, B는 사십이 분이 걸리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아홉 시에 이제 출발을 했고요. 어, 같은 방향으로 출발을 했대요. 그럼 처음으로 다시 만날 때가 언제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 그 출발 지점에서 다시 만나는 걸 말해요. 출발 지점에서 다시 만나는 때가 언제냐.
그러면 출발 지점에서 이제 다시 만난다는 것은 둘이 출발 지점에서 출발해서 약간 그림을 세로로 이십팔 분, 이십팔 분, 이십팔 분, 이십팔 분, 이십팔 분 이렇게 가는 거야. 얘도 어, 사십이 분, 사십이 분, 막 사십이 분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어정쩡하게. 이렇게 둘이 만날 듯 만날 듯 못 만나고 있어요. 이렇게 만나 못 만나고 있어요. 언제쯤 만나게 될까? 당연히 이십팔을 내가 이렇게 더하다 보면 또 사십일을 이렇게 더하다 보면 어느 날 마저 떨어지는 순간이 생기잖아요.
네.
거기서 만나게 되지 않을까? 만약에 너가 그걸 찾는다면 너는 우리는 최소 공배수를 찾는 중이 되는 거야. 이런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고민하는 게 수학에선 이걸 찾는 거와 같은 거구나. 아, 그런 거구나. 이렇게 배우고 넘어가는 거죠. 음. 그러면 이십팔과 사십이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 뭐 확 눈에 들어오나요? 이거다 싶은 거 있어요?
어, 예.
뭐가 있어? 팔십사. 안 보여? <laughs> 이렇게 뭔가 그냥 확 느껴지면 굳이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 안 써도 돼. 근데 아니 그게 뭐지? 막 이렇게 싶으면 음, 이 방법을 한번 써봐요. 사, 칠에 이십팔, 즉 이의 제곱 곱하기 칠로 보고 사십이는 육, 칠에 사십이로 보세요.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똑같은 수가 있으면 더 큰 거, 똑같은 수가 있으면 그냥 그거 혼자 있는 건 그냥 다 갖다 쓴다. 원칙에 따라 이의 제곱 삼, 칠이 됩니다. 십이에다가 칠 곱하면 얼마예요?
팔십사.
그래, 팔십사가 이렇게 나온 거야. 물론 나는 속으로 이렇게 계산하진 않았지만 음, 그냥 느껴지면 그것도 능력이니까 잘 쓰라고 하고 싶어요. 만약에 그게 안 되면 이 방법을 한번 꼭 연습해서 훈련해가지고 써보도록 하세요. 그것도 되게 의미 있는 일이거든. 그런 사람에겐 이 기술이 업그레이드, 자기 자신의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음, 하나 더. 벽돌을 쌓겠다. 벽돌을 쌓겠다. 가로, 가로 이거죠. 다음에 세로, 세로 이거고요. 음. 높이가 팔이더라. 에, 높이는 팔이더라. 높이는 팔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일정한 모형으로 빈틈없이 쌓아 가능한 한 작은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 때 필요한 벽돌의 개수. 여기가 지금 팔이거든? 근데 정육면체의 벽돌이래요. 그러면 팔, 팔, 팔 뭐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팔, 팔, 팔 이렇게 되죠.
음. 그래서 아니다. 아니잖아. 아, 잘못했군요. 쏘리. 쌤이 오해를 했네요. 어, 여기가 십이네. 미안해. 자, 여기만, 요만큼이 십이, 예, 그 다음 요만큼은 십오, 그리고 요만큼이 팔인데 쌓다 보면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똑같이 되는 그런 정육면체를 만들 수 있대요. 그럼 십이에다가 뭘 곱해 가는 거죠? 십이를 계속 이렇게 누적해 간다는 것은, 십오를 계속 이렇게 축적해 간다는 것은 십오에 뭘 곱하는 거고요. 음, 그 다음 팔을 계속 뭘 곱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누적해 가는 건데요. 이게 한 변의 길이가 되지 않겠니? 그지?
네.
한 변의 기-, 요것도 이제 세로의 길이가 될 거고 얘도 길이가 될 건데 모든 변의 길이가 다 이렇게 똑같아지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야. 그럼 이, 이 똑같은 숫자들이 이거 별들 이거 이게 뭐라고 불러요? 최소 공배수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최소 공배수.
음, 누구의? 십이에 십오에 팔의 최소 공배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음. 사, 삼, 십이, 삼, 오, 십오, 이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또 어떻게 해? 똑같은 게 있으면 적어주는데 오늘 셋 다 똑같은 그런 존재는 없죠? 그러면 두 개만 이렇게 보고 저 두 개 중에선 제일 큰 거 적어주시고 삼도 두 개 있으니까 그 중에 똑같은 거네. 그냥 그, 그냥 그대로 적어주고요. 여기 오가 있으면 어떻게 오를 그냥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최소 공배수 구하는 규칙에 따라 구한 최소 공배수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알아주자.
네.
예. 그럼 팔 곱하기 십오 해가지고 팔, 오, 사십팔, 백이십 정도가 나오면은 딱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아?
네.
음. 자, 그럼 필요한 벽돌의 개수 아직 못 구했어요. 이 백이십은 뭐냐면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죠. 어. 그럼 이제 물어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백이십이어야 하니까요. 네모 얼마입니까?
네모
십. 네, 세모 얼마입니까?
세모. 네, 어디서 세모요?
이 세모 말이야. 십오에다가 뭘 곱해야 백이십이 되죠?
십오에다가 팔을 곱해요.
음, 그래, 여덟 개고요. 그 다음에 팔에다가 샵을 곱하면 백이십이야.
아, 십오가 아니라 십오가 아니라.
십오, 십오 괜찮은데? 음. 이게 바로 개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벽돌이 이쪽에 열 개, 이쪽에 여덟 개, 이쪽에 열다섯 개가 생깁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최종 마무리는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십오 개의 벽돌이 이 구조물을 만드는 데 쓰인다, 이 건축물을 만드는 데 쓰인다 라는 게 되는 거죠. 음, 나머지 곱셈은 열심히 좀 부탁해요.
네.
이번에도 가로가 이십, 십이, 팔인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일정한 모양으로 빈틈없이 쌓아서 되도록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겠다. 예, 정육면체를 만들겠다는 거죠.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똑같은 그런 정육면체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어떤 걸로? 아, 요렇게 생긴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가지고서 하겠다는 그런 이야기죠. 응? 여기가 이십, 여기는 십이, 여기는 팔 이렇게 해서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나는 이십과 십이와 팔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되겠죠?
예.
그 얘기예요. 어. 거기가 끝이 아니고 아까처럼 그래 최소 공배수는 구했는데 그게 끝이 아니고 벽돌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꼭 몇 개씩 쓰이는지를 찾아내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그걸 곱해주는 게 최종 전부 벽돌 몇 개 들어있는지를 알게 도와주는 거지. 음. 좀 풀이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너무 똑같아서. 음. 자, 이번에는 삼, 오, 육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일이 남기만 하더라. 두 자리 자연수 중 일이 남는 거.
두 달, 일.
뭐가 있는데 삼으로 나눠, 아, 미안. 삼으로 나눠도 일이 남고 뭐가 있는데 오로 나눠도 일이 남고 뭐가 있는데 육으로 나눠도 일이 남는다는 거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 어떻게 공략하면 좋지? 이 사람에게서 일 빼봐봐. 일 빼면 삼으로 잘 나눠진다는 얘기고 오로도 잘 나눠진다는 얘기고 육으로도 잘 나눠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하나 남으니까 그걸 빼면은 다 잘 나눠지겠지? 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가 여기서 배우고 넘어가야 될 아하예요. 아, 그렇군. 이렇게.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람은 이거죠? 삼과 오와 육의 공배수. 공배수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인 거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최소 공배수 찾는 거야. 어, 삼, 오, 육. 그래서 기억해. 일이 남으면 하나를 빼세요. 이렇게. 즉 삼, 오, 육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꼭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그것의 배수가 공배수들이 되잖아요. 공배수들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초등학교 때 이후로 공배수들이 되잖아요. 그 중에 우리가 두 자리 자연수인 것을 찾을 계획입니다.
예.
응? 그래서 x를 찾으려면 그 사람에게서 뭘 해주면 되겠어요? 하나를 더해주면 되겠죠.
네.
아니 이제 우리가 찾는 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지금 찾는 거란 말이야. 응?
네.
다시 한번 엑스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찾는 중이라고요. 그러면 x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주황색 더하기 이를 하면 되겠죠. 끝. 알겠냐? 어, 이거 주황색을 찾아서 이를 더하라고요. 우린 두 자리 자연수를 찾아서 이를 더할 계획입니다. 물론 내가 최소 공배수라고 얘기한 거고요. 최소 공배수의 공배수들을 찾아가지고 그 중에 두 자리 자연수인 것을 골라낼 계획이야. 자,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으면 잠깐 동영상 멈춰놓고 있잖아? 한번 개인적으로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별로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간단한 얘기예요. 어, 이게 이해가 안 가면 숫자를 가지고 놀아야 돼요. 왜냐하면 수감각이 좀 약한 것일 수 있거든요. 어, 쌤은 지금 수를 마음속으로 보면서 설명 중인데 듣는 사람이 그걸 못 보면 내 말이 안 들려요. 그래서 그거부터 이제 먼저 잡아야 되죠. 그래서 수를 가지고 하는 게 훨씬 좋을 수도 있습니다. 내 말이 들리니 이거?
저, 어, 왜 어떨 때 빼기 하고 어떨 땐 더하는?
아, 괜찮아요? 어. 우리가 삼, 오, 육의 최소 공배수를 주황색이라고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으로 나눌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아까 얘기했죠? x 빼기 일이 삼으로 나눌 수 있는 최소 공배수 중에 하나라고요. 그럼 x는 걷다가 일을 더해야 나오죠.
아, 그걸 더해야지. 아,
더하기 빼기에 대한 되게 간단한 문제니까 어, 고민이 되면 여기서 한번 잠깐 더 머물면서 생각 좀 해봐. 어. 괜찮아요? 생각해봐도. 일단은 최소 공배수 자체는 쉽죠. 삼, 오, 육의 최소 공배수 얼마?
삼월에 최소 공배수.
삼십이죠. 삼십.
네.
거기다 하나를 더하면 얼마?
삼십오,
그 다음 삼십의 공배수 육십도 있고 구십도 있고 또 백이십도 있고 그런데 하나씩 다 더하면 어떻게 돼?
육십, 육십일, 백이십,
육십일, 구십일, 백이십일 등등등 계속 나오는 건데 이 중에서 몇 자리수? 두 자리수 중 제일 작은 거는 삼십일이에요.
삼십.
음.
아, 이게
어, 한 번 더 여기서도 좀 볼게요. 구, 십오, 십팔 중 어떤 수로 나누어도 오가 남았으면 좋겠어.
뭐를 더,
자, 어떤 수가 있는데요. 구로 나누면 나머지가 오래요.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십오로 나눠도 나머지가 오, 십팔로 나눠도 나머지가 오랍니다. 나머지가 계속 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그 이제 자꾸 남으니까 x에서 오를 빼버려. 자꾸 남으니까 빼버리면 구로 잘 나눠진다는 얘기야. 나머지가 영 나오게. 예, 요런, 요런 의미가 좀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십오로 나누어도 십팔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쓴 이 초록색은 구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구의 배수, 십오의 배수, 십팔의 배수이기도 하다라는 느낌을 그 다음으로 넘어갔어요. 아, 그러면 나눈 구, 십오, 십팔의 공배수를 찾아야 되겠다.
구십으로 나왔.
일단 최소인 것부터 좀 찾아야 되겠다. 그 사람이 x 빼기 오와 같아야 되는 거죠. 나 지금 초록색 찾는다 그랬잖아요. 그죠? 초록색. 그 초록색은 구로도 십오로도 십팔로도 나누어 떨어지는 사람이다. 음. 그리고 나서는 공배수들을 후두두두두 구하면 되죠. 여기다가 짜르르 곱해가지고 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음. 그런 이제 아하가 좀 온 상태에서 원래 문제 푸는 건데요. 아하가 잘 안 오면 아하 너무 기다리지 말고 일단 기계적인 문제풀이를 따라는 하세요. 그러다가 보면 또 그게 될 날이 있을 거야. 좀 경험을 하면서 기다리는 것도 공부 중에 하나니까. 아무튼 갑니다. 이거 최소 공배수 얼마?
구십, 구십, 구십으로 나왔.
구십 맞는데?
구십, 구십,
어, 구십 맞아요. 느낌이 확 왔어? <laughs> 아니야. 만약에 느낌이 안 오면 이거 하면 되잖아요. 구, 십오, 십팔 해가지고 삼, 삼은 구, 삼, 오, 십오, 어, 삼, 육, 십팔 이렇게 해서 찾으면 되잖아. 그지? 네. 어, 뭐 아직은 저게 좀 어색하면 초등학교 때처럼 일단 이걸로 하세요. 네, 점차적으로 좀 이쪽으로 바뀌어 가야 하긴 할 거예요. 음, 그런 거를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구십이었어요. 그럼 x는 얼마야? x에서 오를 뺀 게 구십이니까
구십오,
구십오죠. 가장 작은데 지금 우리가 찾은 구십오는 두 자릿수거든? 이 사람은 세 자리 자연수를 찾아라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구십 다음으로 백팔십, 또 이백칠십 등등등 되게 많이 있는데요. 백팔십이면 이때 x는 백팔십오가 되겠어. 근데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는 우리가 찾은 처음 만난 거죠. 제일 작은 사람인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결론은 백팔십오이면 좋겠습니다. x 빼기 오가 백팔십이라고요?
백팔십.
그러면 x는 백팔십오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알겠습니까?
네.
아, 그래서 우린 그걸 찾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점?
어, 딱히.
음, 없어요. 음.